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토닥토닥 시낭송교실 토닥쌤 정영희입니다. 푸르른 5월입니다. 가정의 달 5월입니다. 5월이 되면 나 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이 노래 아시죠? 돌아가신 아버지가 그립고 멀리 사시는 어머님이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그러시죠? 이 화면을 보고 계신 이 세상의 모든 아버지, 어머니 축하드리고 감사합니다. 더 건강하시고 매일매일의 발걸음이 행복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제31강 공간에 대한 표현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깊이, 거리, 부피, 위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공간이 네 군데를 이동했는데 그 사이사이를 어떻게 메꿀 것인가, 그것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식론 1에서 공간이 이동한 곳이 몇 곳이었죠? 그렇죠. 바로 네 군데였습니다. 마음의 공간, 거리, 꽃집, 그리고 집, 이렇게 네 군데였습니다. 그러면 이 공간을 이동했을 때 그 사이를 어떻게 표현하나? 첫 번째, 감정으로 색칠해서 공간이 이동한 다음부터 첫 행을 표현한다. 감정의 색깔이 다 달라지는 거죠. 제가 한번 그 공간이 이동한 첫 행 네 군데를 표현해 보겠습니다. 여자가 장식을 하나씩 달아가는 것은 때로 거리를 걷다 보면 쇼윈도에 비치는 안개 같은 피곤으로 문을 연다. 피하듯 숨어보는 거리의 꽃집. 돌아와 몰래 진보라 고운 자수정 반지 하나 끼워 네, 이렇게 지금 공간을 이동한 네 군데의 감정이 다 다르죠. 그렇게 표현했을 때 공간을 이동했구나 알게 됩니다. 두 번째는 톤의 높이를 달리합니다. 높게, 낮게, 빠르게, 천천히. 다시 한번 시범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여자가 장식을 하나씩 달아가는 것은 때로 거리를 걷다 보면 쇼윈도에 비치는 안개 같은 피곤으로 문을 연다 피하듯 숨어보는 거리의 꽃집. 돌아와 몰래. 네, 저는 여기는 톤을 조금 높게 했다가 낮게 했다가 천천히 했다가 빠르게 했다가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느껴지십니까? 세 번째는 공간과 공간을 이동했을 때 멈춥니다. 숨을 마시기 위해서. 그런데 한 박자, 두 박자, 세 박자 정해서 숨을 마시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그 공간이 이동할 때 감정의 변화가 있는 시간, 그렇기 때문에 자동으로 멈춰지게 됩니다. 그 사이에 호흡, 숨도 마시게 되지요. 그래서 일부러 한 박자, 두 박자, 세 박자 정하지 않으시는 것이 훨씬 더 자연스럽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네 번째는 공간을 이동했을 때, 멈췄을 때, 그때 다음 장면으로 넘어가는 감정을 우리들이 몸에서 표현해 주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몸이 시낭송이 되어야 합니다. 어떻게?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삐에로 같은 생활의 의상들은 무엇일까? 안개 같은 피곤으로 문을 연다 피하듯 숨어보는 거리의 꽃집. 공간이 생겼죠. 그런데 그 공간에 나의 초라함과 속상함과 부끄러움과 이런 감정을 담아서 꽃집으로 피했습니다. 저의 몸의 말이, 얼굴의 말이 느껴지십니까? 이렇게 그 공간은 우리가 몸의 말로, 몸이 시낭송이 되어서 채워야 훨씬 더 연결감이 있고 풍부해집니다.
이렇게 공간과 공간을 이동하는 것은 숨을 마시는 시간이기도 하지만 감정을 바꾸는 시간이기도 하고 감정을 표현해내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그런 것들을 톤으로, 감정으로, 호흡으로 잘 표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습니까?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푸르른 5월 신록 그 밑에 여러분이 푸르게 푸르게 서 계시기를 바랍니다. 건강하십시오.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토닥토닥 시낭송 교실 토닥쌤 정영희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